진짜 화장실 가는 게 목표였었거든요, 그때는. 그러니까 그런 게 사소한 게 다 도전이 될 수 있다. 네, 안녕하세요. 서울시 장애인 배드민턴 협회 김나윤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처음에는 그 테니스 종목을 한번 추천을 받았었는데 제가 이제 입식 서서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비슷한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이제 배드민턴 종목을 고르게 된 거거든요. 그러니까 피트니스 대회에 처음에 이제 출전을 하게 된 거는 물론 장애인식 개선에 대한 것도 있지만, 이제 제가 재활 운동 목적을 공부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처음에 보디빌딩을 이제 하게 된 거거든요. 어차피 사람 몸의 근육이 어디에 뭐가 있는지 이거 발달을 시킬 수 있는 거를 처음에 운동으로 좀 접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이제 피트니스 대회를 나가게 됐고, 지금 이렇게 엘리트 체육, 전문 체육도 좀 저도 도전을 하고 싶었어요. 이게 장애인도 굉장히 종목이 많잖아요. 그래서 그냥 실내 체육도 한번 접해보고 싶다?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배드민턴 종목을 선택하게 됐고, 피트니스를 아예 안 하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지금도 일주일에 2번, 3번은 이제 가니까. 사실 제가 이제 목표를 너무 크게 두지 <laughs> 않으려고요. 일단은 처음에 도전하는 데 의미를 좀 두고, 지금 한 4, 5개월 됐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이제 10월 달에 울산에서 체전이 있으니까 이제 한번 나가서 내 절단 장애 선수들은 어느 정도를 치는지 한번 경험 삼아 체전에 경험한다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여자분들 평균 기준보다는 훨씬 더 운동신경이나 기초 체력이나 이런 부분이 제 생각으로는 훨씬 더 뛰어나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
체력, 이게 땀 보이시죠? <laughs> 학교 다닐 때 이렇게 배드민턴을 접해보고, 이렇게 이후에는 또 처음 이제 전문적으로 이렇게 접해보니까 처음에는 코트가 참 작아 보였거든요. 코치님 기억하세요? 제가 여기 코트가 되게 작다고 했었어요.
이렇게 작냐 그래.
<laughs> 근데 하면 할수록 점점 넓다는 생각이 <laughs> 듭니다.
테니스 코트처럼 보이나요?
<laughs> 넓어 보이네요.
저 우선 뭐 딴 것보다 긍정적인 면이 많은 선수인 것 같고, 나윤이 같은 경우는 나이가 어려서 지금 어린 편이거든요. 지금 여자 선수들이 많지 않은 선수층이 얇다 보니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이제 기대감이나 이런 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배드민턴이 생각보다 뭐 빠르게 느는 운동은 아니라서 기본적으로 한 3년 이상은 해야지 저희가 뭐 생각하는 메달이나 이런 국내에서 메달이나 이런 거는 한번 도전해 볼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여러 가지의 계획들이 있고 되게 제가 장애인이 돼서 꿈이 더 많아졌다라고 항상 이야기를 하는데, 정말 이게 꿈은 많은데 이게 한 목표를 두려면 이게 깊게 들어가야 되잖아요. 그래서 시간을 다 하고 싶어도 또 다 쓸 수 없는 게 현실이니까 이제 나한테 맞는 거, 내가 앞으로 더 잘할 수 있는 거, 그런 거 목표로 좀 깊게 들어가는 게 우선은 목표여서 운동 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집중을 해보려고 해요. 방송이나 그런 것도 분명 있지만 진짜 다 뭐든지 그게 참 감사한 것 같더라고요. 제가 이렇게 경추부터 흉추까지 19군데 골절이 있었는데 이제 척수신경을 하도 안 눌러서 밑으로 마비가 안 왔어요. 진짜 딱 0.01mm 이렇게 엑스레이 보니까 다 나갔더라고요. 그 이후로 조금 아, 감사하구나. 삶이 <laughs> 내가 살 수 있는 건 감사한 거구나. 교과서 같아서 되게 좀 말하기가 오글거리긴 하는데, 근데 진짜 그 힘은 감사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좀 긍정적일 수 있고 그랬던 게 진짜 화장실 혼자 가고 나 혼자서 샤워할 수 있고 이런 조그만한 감사가 좀 쌓여가지고 좀 긍정적일 수 있게 나를 좀 더 빨리 이렇게 이전처럼 회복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솔직히 도전이 거창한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물론 제가 이렇게 배드민턴을 아까 목표가 어떻게 되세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, 너무 높게 잡으면 가기가 참 힘들고 멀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단기 목표라던가 조금 내가 성공할 수 있을 만한 목표를 좀 잡아두는 편이거든요. 그래야 뭔가 이제 성취감, 성공감 이런 것도 좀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렇게 거창한 거 아니더라도 하나하나씩 이렇게 도전을 좀 껴 넣어보시면 하루하루에 충분히 나중에는 내가 원하는 거 이상 기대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도전하시는 여러분들이 계셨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